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을 흔드는 빅뉴스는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매스컴을 통해서 들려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성경은 1장 16절 야곱이 요셉을 낳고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 예수가 이 땅 가운데 오셨다고 하는 1장 16절의 이 선포가 매우 큰 빅뉴스입니다. 가장 놀라운 그 일은 그 예수라고 하는 21절의 말씀을 보니까 예수의 이름의 뜻은 자기 백성을 죄 가운데서 구원할 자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400년의 긴 시간 동안 구원자를 기다리고 메시아를 기다렸던 그들에게 드디어 자기 백성을 구원할, 죄 가운데서 구원할 자가 오신다는 이 소식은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더구나 22절 말씀은 선지자가 이미 하셨던 약속의 그 말씀을 이루려고 하기 위해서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당시 자기의 죄의 문제를 가지고 고민하던 이스라엘 백성이 맞다면 죄 용서라고 하는 이 일은 엄청나게 큰 사건입니다. 제가 주일 아침에 우리 승아와 이렇게 저렇게 지금 복음을 나누고 그럽니다. 그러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승아야, 너는 친구를 누구를 사귀니? 했더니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요. 자, 그 기준이 어떻게 된 거지? 했더니 자기 기준인 거예요. 그래서 죄가 어떻게 왔냐면 말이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는 먹지 말고 이 에덴 동산 중앙에 있는 다른 실과는 랜덤, 임의로 다 먹어도 된다고 말했는데, 아담과 하와는 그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선악과를 먹음으로 인하여 그때부터 선과 악의 기준이 하나님이 아니라 인간이 죄로 인해서 가지게 되었어. 그래서 우리는 저게 맞다 틀리다 입법자요 재판관은 하나님밖에 없는데 우리가 갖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풀어갔어요. 그러면서 이 죄가 없는 것 같지만 죄 때문에 살인을 하고 세상 가운데 30년을 살고 나와서도 죄책감과 수치심 때문에 인생을 온전히 살지 못하는 사람이 있는 것을 보면, 세상이 정해놓은 형법에 민법에 의해 뭐 재판받아 형량을 살았다고 해도 그것은 죄가 없어진 게 아니니까 죄책감이 있는 거지. 그렇다면 이 죄의 문제를 어떻게 해야지 해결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하면서 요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기의 죄 때문에 이 괴로워하던 이스라엘 백성, 특별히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의 선민이지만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인해서 죄 가운데서 400년 포로 암흑기의 시간을 보냈던 그들이 이 죄의 짐을 덜어주고 죄를 끊어줄 수 있는 무언가가 있다면 이제 인생의 운명의 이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이야말로 빅뉴스라는 것이죠. 지금까지 기다렸던 그 일이, 더욱이 그들은 말씀이 기준인데 그들의 그 기준, 말씀을 이루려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다고 하는 것은 얼마나 세상을 놀랍게 할 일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의 또 다른 이름이 있는데 23절에 보니까 임마누엘이라는 것입니다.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예수는 자기 백성의 죄를 그가 대신 감당한다는 뜻이라면 임마누엘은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있을게 라고 하는 그 세례식과 같은 의미가 그 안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친구 사이에는 우정을 말하잖아요. 사업 파트너 안에는 뭐죠? 신뢰겠죠. 근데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 신뢰, entrust라고 하는 단어는 내 인생의 전부를 그가 대신해 줄 것을 믿는 믿음으로 내가 그에게 맡긴다라고 하는 그 뜻이 있습니다. 정말 좋은 신앙, 우리의 믿음은 내 인생 앞에 놓일 모든 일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게 그것이 신앙이고 그 일을 우리는 믿는 것이 믿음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6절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기 때문에 믿음이 가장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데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계신 것, 영원히 함께 계신 것, 임마누엘의 주로 오셨다고 하는 이 사실, 암흑기 가운데 포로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 이제는 어느 곳에 있든지 내가 너희를 지키고 함께 할 거라고 하는 이것이야말로 얼마나 놀라운 빅뉴스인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을 위해서 동거도 하지 않은 마리아와 요셉이 오늘 성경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18절로 가보시겠어요? 1장 18절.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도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랑은 우리가 알다시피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는 것이죠. 누군가의 허물을 말할 수 있지만 성탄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화해자로 오셨는데 내가 그동안 용서 못할 일이 있었다면, 아니면 손잡지 못할 일이 있었다면 오늘 그것이 허물로 보이지 않고 특별히 성찬식을 통하여 영의 눈이 하나님 나라로 밝아져 보게 되는 순간 이전의 그 삶의 가치관도 다 무너져서 이제는 그의 허물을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을 수 있는 일, 바로 의로운 사람 요셉을 통해 마리아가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예수의 오심이 준비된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4절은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며 시기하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래 참는다. 그런가 하면 13장 고린도전서 13장 7절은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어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는 것이 믿음이라고, 사랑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의로운 사람 요셉은 적어도 한 번도 동거하지 않았는데 그 아내를 통해 예수가 오신다는 이 사실을 듣고 그는 가만히 끊었고 그는 드러내지 않으며 주님이 말씀대로 약속하신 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는 믿음이 그 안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2장 1절은 헤롯 시대, 로마가 지배하고 가장 폭정을 일삼았던 헤롯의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오셨다고 하는 사실이며 가장 흑암이 가득한 곳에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우리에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때 바로 동방으로부터 온 박사들이 있는데 그들이 예루살렘에 왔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쉽게 동방 박사들이다 라고 하지만 사실은 역사를 공부하면 그들은 서방으로부터 이 동방으로 왔던 사람이지 동방 박사들이다 라고 하는 것은 정확한 표현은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2장 2절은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느냐고 동방박사들은 와서 묻습니다. 그러고는 자기들의 사정이 별을 보고 경배하려고 우리는 여기까지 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동방 박사들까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별을 의지해 이곳에 왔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온 우주와 인류의 구원자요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는 성탄절을 보내면서 왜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는가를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왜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시면 죽는 줄 아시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이죠? 요한복음 3장 16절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려고 하심이라고 말씀합니다. 성탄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야만 되고 오신 이유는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고 하는 분명한 말씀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가 동방에서 예수님의 오심을 찾아왔을 때 3절 말씀은 헤롯 왕을 비롯해서 온 예루살렘의 많은 백성들이 그 소식을 듣고 소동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래? 그리스도, 기름 부은 자, 메시아라고 하는 그 뜻, 구원자라고 하는 그 이름을 가진 그분이 오셨다고? 아니, 다른 나라의 사람들도 여기까지 찾아서 그분을 예비하려고 경배하려고 오셨다고? 라고 하는 이 소식이 퍼져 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헤롯 왕은 어떻게 하냐면 4절에 보니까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불러서 묻습니다. 뭐라고요? 그리스도가 어디에서 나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늘땅교회가 시작될 때 소망에 관하여 묻는 자에게 대답할 것을 준비하라는 그 마음 때문에 지금 개척에도 교회가 되지 않고 힘들다고 하는 그때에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여기까지 왔고, 소망에 관한 말씀을 그래, 하늘땅교회가 아무것도 두르지 않고 여전히 그냥 낮은 자리에서 울며 그냥 터진 삶을 살아갈지라도 그래도 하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살만한 인생이라고 하는 그것을 증명하고 가르치고 나누기 위해서 이곳에 버젓이 오늘 존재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사람들, 동방박사들, 오늘 헤롯 왕 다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느냐, 그리스도가 어디에 있느냐라고 하는 이 질문은 한 가지예요. 누가 우리를 구원해 주실 수 있느냐라는 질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그 신앙 가운데 구원의 문제가 해결되셨나요? 오늘 이 성탄절은 정말 세상에 그 번잡함 소리에 무슨 행사를 하는 연례 그냥 빨간 글씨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야만 나는 정말 다시 살 수 있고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다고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날입니다. 그는 150km를 걸어서 서울에서 청주까지의 그 거리를 그저 걸어서 수일 동안 오다가 만삭이 되어 지친 마리아는 그 그냥 여관에 그냥 사람들이 너무 잠잘 자리가 없을 정도로 그냥 그 유월절 가까운 때에 번잡한 그때에 만삭이 되어 거의 갈 수 없는 그들은 그 주인에게 나를 위해서 방 한 칸을 내어줄 수 있냐고 묻게 되죠. 그러나 그들의 남루한 옷을 보고 그렇게 평가하며 당신을 위해서 줄 여관은 없습니다. 다만 그렇게 딱하다면 저기 외양간이 있으니 말 구유에 그곳에 가서 하룻밤 묵어서 가구려 라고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날 그 밤에 그곳에서 찬바람을 맞으면서 있던 그에게 양수가 터지고 어떻게 어떻게 해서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그 밤에 우리에게 오신 것이죠. 그 소식을 일찍 들었던 양틈에 자는 목자들이나 동방박사나 안나와 같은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는 내가 이곳에서 한 발도 갈 수 없다는 믿음 가운데 성전을 지키며 예수님의 소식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을 우리는 사복음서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구원이 어디서 일어나느냐? 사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질문이 아닙니다. 가만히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이 기쁜 소식을 전해야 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열심히 살고 돈 벌어 보는데 내 삶을 돌아보면 나를 구원해 줄 수가 없다는 그 절망 때문에 오늘도 전쟁이 있고 다툼이 있고 아픔이 있는 것을 보면 정말 당신의 인생을 구원해 줄 수 있는, 정말 이 핍박 가운데 괴로움 속에 살아가는 당신의 인생을 향해 구원의 문이 열려 있다고 하는 이 사실을 전하는 것이 성탄의 깊은 의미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의 문에 들어가기 전에 가기 위해서 머리를 한번 조아리고 그 마구간에 들어가기 위해서 또 한번 조아리고 예수님이 누인 그 자리를 보기 위하여 머리가 땅바닥에 다 낮아지는 겸손이 없으면 예수님을 오늘날도 볼 수 없음을 그곳에 가면 그대로 예루살렘에 재현해 놓은 것을 정말 예수님이 저 안에 계시다고 하면서 머리를 땅바닥에 조아리며 우리는 예수님을 만지고 성지순례 가면 옵니다. 여러분, 아무나 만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구원이 당신에게만 있다는 이 믿음의 고백을 드리는 자들을 통해서, 더구나 미가서 5장 2절은 우리에게 오늘 2장 6절, 마태복음 2장 6절이 미가서 5장 2절의 말씀인데, 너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희는 결코 작지 않다. 너희 안에서 다스릴 한 목자가 오는데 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임을 가르쳐 줍니다. 저는 교통사고를 나서 고3 때 처음 간 교회가 나사렛이라고 하는 작은 교단입니다. 그래서 편입을 해서 갔더니 학생들이 다 지방에 있는 군소신학교라고 편입을 준비하고 막 기도하고 뭐 이런 것에 관심 있는 게 아니라 막 다른 학교를 뒤적이면서 방황해요. 저는 오히려 다른 학교 다니다 신학교를 논밭에 건물 달랑 한동 있는 그곳에 사명 가지고 왔는데, 그때 아, 왜 그러지 왜 그러지 하는 마음이 막 있을 때 오늘 이 말씀이 저에게 세계를 품는 꿈을 주셨습니다. 도서관에서 날마다 10장 NIV 버전으로 유학을 준비하며 성경으로 영어를 준비하고 토플 준비하는데 이 말씀을 딱 보는데, 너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골 중에 결코 작지 않다. 너 나사렛아, 너는 결코 작은 교단이 아니다. 너희 중에 이스라엘을 다스릴 한 목자처럼 이 땅과 열방을 향해서 품고 나갈 목회자가 나올 거라는 그 비전을 가지고 유학을 준비했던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결코 작지 않다는 것은 사실 가장 작은 고림에도 불구하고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는 것은 그 안에 경배받기에 합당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을 오늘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헤롯이 지배하는 세상 같지만 결코 헤롯이 이 세상을 좌지우지할 수 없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자가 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헤롯은 박사들을 불러서 별이 나타난 때를 묻고 찾거든, 예수님이 어디에서 태어났는지 찾거든 내게 와서 고하여 달라. 나도 그러면 그에게 가서 경배하겠다고 그렇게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집에 들어가 엎드려서 오늘 경배하고 보배합과 향유와 유향과 몰약으로 제사를 드리고 경배하는 오늘 동방 박사들의 모습을 우리는 오늘 볼 수 있죠. 그때나 지금이나 예수님을 아는 사람은 많지만 정말 경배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소란스럽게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을 그냥 우리가 행사처럼 여기다. 그날 그 여관에 많은 사람이 있지만 생명의 주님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앞에 있고 그들 앞에 있지만 그 예수를 알아보는 사람은 없었듯, 오늘도 이 성탄의 의미를 우리가 바로 알아야 하는 이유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만 우리도 엎드려 경배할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내게 있는 향유, 유향, 몰약 모든 것을 깨트려서 내 인생의 때에 주님을 위해 드려도 아깝지 않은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정말 메시아를 만나고 내 인생 가운데 생명을 만나면 너가 그것을 보고 내게 와서 그가 어디에서 태어났는지 알려달라고 하는 헤롯의 간청이 있었지만, 오늘 말씀 마지막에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그가 꿈으로 현몽하여 마리아를 통해 예수를 남같이 마지막에 또 꿈을 꾸게 됩니다. 누가요? 동방박사들이. 그런데 이런 꿈입니다. 너는 헤롯에게로 가지 말고 헤호도스, 다른 길로, 예수의 길로, 생명의 길로 가라는 사인을 받고 오늘 그는 헤롯을 만나지 않고 다른 길로 갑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고 생명의 길을 만난 사람들은 사실 다른 길로 가는 자들입니다. 오늘 교회가 이 성탄을 통해서 2024년도를 준비하면서 큰 일은 할 수 없어도 우리가 정말 주님의 오심, 주님을 본 자로서 다른 길을 걸어가는 그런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그들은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한 사람들은 가난한 자들이에요. 한사코 그들을 만나지 않으면, 예수를 만나지 않으면 아무 소망이 없었던 자, 그냥 추위를 이기며 양틈에 그냥 목자들이 깨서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하는 그 자. 그러나 이 가난이라고 하는 것은 물질적인 가난만을 말하는 것 같지 않아요. 오늘 예수님 앞에 자신의 살과 피를 깨뜨려 다 자신을 쏟아부어준 같이 가난한 자로 살아간다면 이 성탄절은 그 빈 곳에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해서 세상을 능히 이기고 살아가는 귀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